That's perfect, mate.
어, 글쎄 제가 아무래도 백스윙 템포가 조금 다른 선수들보다 조금 느리다 보니까 다른 분들이, 어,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조금 어, 천천히 치는 듯한 느낌인데, 어, 그래도 임팩트가 들어가네 이렇게 느끼시는 것 같은데 그건 좀 리듬의 차이인 것 같아요. 좀, 어, 리듬감을 잘 살려서, 어, 공에 어떻게 하면 무게 전달이 잘 될 수 있는지를 아무래도 고민하다 보니까 그런 리듬 템포가 저한테 나왔고, 어, 그런 리듬이 저한테는, 어, 헤드 무게를 공에 가장 잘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스윙의 리듬이 아닌가, 네, 생각됩니다. 몸에 맞는 스윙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, 어, 자기가 생각했을 때, 어, 이 공에 내가 어떻게 하면 헤드 무게를 가장 잘 전달시킬 수 있을까, 어떤 리듬일까를 조금 연습을 통해서 조금 찾아야 되는 부분이 있기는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빨리 백스윙을 뽑는 것보다는 조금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백스윙을 들어야 조금 아무래도 전달하기 좀 수월할 것 같다는, 네, 그런 뭐 일반적인, 네, 케이스라면 그런 것 같습니다.